제십일 장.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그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을 것이며 그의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그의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하며 공의로 가난한 자를 심판하며 정직으로 세상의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며 그의 입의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그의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며 공의로 그의 허리띠를 삼으며 성실로 그의 몸에 띠를 삼으리라. 그때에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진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아이에게 끌리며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며 젖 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하며 젖된 어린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을 것이라. 내 거룩한 산 모든 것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그날에 이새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나서 만민의 기치로 설 것이요 열방이 그에게로 돌아오리니 그가 거한 곳이 영화로우리라. 그날에 주께서 다시 그의 손을 펴사 그의 남은 백성을 앗수르와 애굽과 바드로스와 구스와 엘람과 시날과 하맛과 바다 섬들에서 돌아오게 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열방을 향하여 기치를 세우시고 이스라엘의 쫓긴 자들을 모으시며 땅 사방에서 유다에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리니 에브라임의 질투는 없어지고 유다를 괴롭게 하던 자들은 끊어지며 에브라임은 유다를 질투하지 아니하며 유다는 에브라임을 괴롭게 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들이 서쪽으로 블레셋 사람들의 어깨에 날아앉고 함께 동방 백성을 노략하며 에돔과 모압에 손을 대며 암몬 자손을 자기에게 복종시키리라. 여호와께서 애굽 해만을 말리시고 그의 손을 유브라데 하수 위에 흔들어 뜨거운 바람을 일으켜 그 하수를 쳐 일곱 갈래로 나누어 신을 신고 건너가게 하실 것이라. 그의 남아있는 백성 곧 앗수르에서 남은 자들을 위하여 큰 길이 있게 하시되 이스라엘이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과 같게 하시리라.
제십이 장.
그날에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는 내게 노하셨사오나 이제는 주의 진노가 돌아섰고 또 주께서 나를 안위하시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겠나이다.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그날에 너희가 또 말하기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의 이름을 부르며 그의 행하심을 만국 중에 선포하며 그의 이름이 높다 하라. 여호와를 찬송할 것은 극히 아름다운 일을 하셨음이니 이를 온 땅에 알게 할지어다. 시온의 주민아, 소리 높여 부르라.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가 너희 중에서 크심이니라 할 것이니라.
제십삼 장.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바벨론에 대하여 받은 경고라.
너희는 민둥산 위에 기치를 세우고 소리를 높여 그들을 부르며 손을 흔들어 그들을 존귀한 자의 문에 들어가게 하라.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자들에게 명령하고 나의 위엄을 기뻐하는 용사들을 불러 나의 노여움을 전하게 하였느니라. 산에서 무리의 소리가 나며 많은 백성의 소리 같으니 곧 열국 민족이 함께 모여 떠드는 소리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싸움을 위하여 군대를 검열하심이로다. 무리가 먼 나라에서 하늘 끝에서 왔으며 곧 여호와와 그의 진노의 병기라. 온 땅을 멸하려 함이로다. 너희는 애곡할지어다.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으니 전능자에게서 멸망이 임할 것이미로다. 그러므로 모든 손에 힘이 풀리고 각 사람의 마음이 녹을 것이라. 그들이 놀라며 괴로움과 슬픔에 사로잡혀 해산이 임박한 여자같이 고통하며 서로 보고 놀라며 얼굴이 불꽃 같으리로다. 보라, 여호와의 날 곧 잔혹히 분냄과 맹렬히 노하는 날이 이르러 땅을 황폐하게 하며 그 중에서 죄인들을 멸하리니 하늘의 별들과 별무리가 그 빛을 내지 아니하며 해가 돋아도 어두우며 달이 그 빛을 비추지 아니할 것이로다.
내가 세상의 악과 악인의 죄를 벌하며 교만한 자의 오만을 끊으며 강포한 자의 거만을 낮출 것이며 내가 사람을 순금보다 희소하게 하며 인생을 오빌의 금보다 희귀하게 하리로다. 그러므로 나 만군의 여호와가 분하여 맹렬히 노하는 날에 하늘을 진동시키며 땅을 흔들어 그 자리에서 떠나게 하리니 그들이 쫓긴 노루나 모으는 자 없는 양같이 각기 자기 동족에게로 돌아가며 각기 본향으로 도망할 것이나 만나는 자마다 창에 찔리겠고 잡히는 자마다 칼에 엎드려지겠고 그들의 어린 아이들은 그들의 목전에서 메어침을 당하겠고 그들의 집은 노략을 당하겠고 그들의 아내는 욕을 당하리라. 보라, 은을 돌아보지 아니하며 금을 기뻐하지 아니하는 메대 사람을 내가 충동하여 그들을 치게 하리니 메대 사람이 활로 청년을 쏘아 죽이며 태의 열매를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며 아이를 애석하게 보지 아니하리라. 열국의 영광이요 갈대아 사람의 자랑하는 노리개가 된 바벨론이 하나님께 멸망당한 소돔과 고모라같이 되리니 그곳에 거주할 자가 없겠고 거처할 사람이 대대 없을 것이며 아라비아 사람도 거기에 장막을 치지 아니하며 목자들도 그곳에 그들의 양떼를 쉬게 하지 아니할 것이요 오직 들짐승들이 거기에 엎드리고 부르짖는 짐승이 그들의 가옥에 가득하며 타조가 거기에 깃들며 들양이 거기에서 뛸 것이요 그의 궁성에는 승냥이가 부르짖을 것이요 화려하던 궁전에는 들개가 울 것이라. 그의 때가 가까우며 그의 날이 오래지 아니하리라.
제십삼 장. 내가 이제 세 번째 너희에게 가리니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정하리라. 내가 이미 말하였거니와 지금 떠나 있으나 두 번째 대면하였을 때와 같이 전에 죄 지은 자들과 그 남은 모든 사람에게 미리 말하노니 내가 다시 가면 용서하지 아니하리라. 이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말씀하시는 증거를 너희가 구함이니 그는 너희에게 대하여 약하지 않고 도리어 너희 안에서 강하시니라. 그리스도께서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계시니 우리도 그 안에서 약하나 너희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와 함께 살리라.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우리가 버림받은 자 되지 아니한 것을 너희가 알기를 내가 바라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너희로 악을 조금도 행하지 않게 하시기를 구하노니 이는 우리가 옳은 자임을 나타내고자 함이 아니라 오직 우리는 버림받은 자 같을지라도 너희는 선을 행하게 하고자 함이라. 우리는 진리를 거슬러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오직 진리를 위할 뿐이니 우리가 약할 때 너희가 강한 것을 기뻐하고 또 이것을 위하여 구하니 곧 너희가 온전하게 되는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떠나 있을 때 이렇게 쓰는 것은 대면할 때 주께서 너희를 넘어뜨리려 하지 않고 세우려 하여 내게 주신 그 권한을 따라 엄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형제들아, 기뻐하라. 온전하게 되며 위로를 받으며 마음을 같이하며 평안할지어다. 또 사랑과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모든 성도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 제 마음에 와닿는 한 구절은 이사야 십이 장 이 절 말씀입니다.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아멘. 역사상 모든 인류는 구원이 필요합니다. 죄의 벌에서 구원을 받아야 합니다. 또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모든 죄악에서 구원을 얻어야 합니다. 예수 믿는 우리는 담대히 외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세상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구원자에 대한 필요성을 느끼지 못합니다. 세상적으로 성공만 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예수 믿는 우리는 매 순간 하나님의 구원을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우리는 하나님보다 죄를 사랑할 것이고 어둡고 황폐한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은 우리의 능력이십니다. 우리가 두려움에 빠지는 것은 능력의 문제입니다. 능력이 있으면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제 아들 테디가 물놀이를 좋아합니다. 아직 두 살이어서 수영을 못하지만 수영장 가면 테디가 두 팔을 뻗어서 저한테 다가옵니다. 발을 닿지 못하는 공간이어도 두 팔을 뻗고 저한테 옵니다. 사실 대단한 믿음입니다. 스스로 수영하지 못하고 잘못하면 정말 위험한 상황에 처할 수 있는데 저에게 옵니다. 그 이유는 제 능력을 믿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두려움에 빠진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변함없는 우리의 구원자이시지만 우리의 믿음이 약한 것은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 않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완벽한 통치, 통치자이신 하나님의 능력을 더욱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또 테디가 두 팔 뻗고 저에게 다가오는 것은 또 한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테디는 제가 테디를 많이 사랑하는 줄 압니다. 제가 테디를 보호하고 혹시 아플 때 회복하도록 도와주고 테디 자체를 너무 이뻐하고 사랑하는 것을 알기에 두 팔을 뻗어 다가옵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고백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노래는 기쁨을 뜻합니다. 행복을 뜻합니다. 사랑의 관계를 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능력이 많으신 것을 믿어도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의심하면 두려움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망설임 없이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릅니다. 우리를 가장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항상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사랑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깊이 경험하도록 마음과 시간을 더욱 투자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는 구원자가 필요합니다. 세상적으로 부요해지만 이 사실이 더 분명해집니다. 스스로를 의지하는 유혹이 강해집니다. 그럴수록 죄에 더 깊이 빠지게 됩니다. 유다 백성이 점점 더 깊은 죄에 빠졌고 희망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사야 십일 장 일 절 말씀에서 놀라운 예언이 있었습니다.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이새의 줄기를 영어 성경에 보시면 Stump of Jesse, 이새의 그루터기입니다. 그루터기는 잘려진 나무의 흔적입니다. 살 만큼 산 나무입니다. 죽은 나무와 같습니다. 거기서 한 싹이 났습니다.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했습니다. 생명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보시면 우리의 마음이 굳어져도, 아무리 상황이 힘들어도, 아무리 희망이 보이지 않아도 소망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 소망은 예수님 안에 있습니다. 이새의 줄기는 예수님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새의 대를 이어 대략 육백 년 후에 우리 구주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내 마음에 오시면 새 생명이 돋아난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삼고 내가 예수님을 왕으로 모실 때에 우리 가정, 우리 사업, 교회, 나라와 세상이 변할 것입니다.
사랑의 예수님께서 우리의 힘들고 어려운 상황들을 공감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이새의 줄기로 오셨습니다. 다윗 왕의 줄기로 오셨으면 좀 더 그럴싸하셨을 텐데 우리를 더욱 공감하시기 위해 겸손함으로 그렇게 오신 것입니다. 또 십일 장 이 절 말씀을 보시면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 완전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을 신뢰하면 구원과 생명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 통해 감사한 것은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구원을 매 순간 경험하여 살 수 있습니다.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노래이신 예수님을 날마다 매 순간 의지하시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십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사랑을 굳게 믿음으로 우리 삶의 모든 두려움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성도님들, 환우님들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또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서 전도에 힘쓰게 하시고 많은 영혼을 구원해 주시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크라이나와 러시아를 위해 기도합니다. 전쟁이 속히 중단되고 하나님의 놀라운 뜻이 이루어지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한번 외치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